지면 반력을 쓰려면은 백스윙 올라가서 앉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앉냐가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자, 백스윙 올라갔죠? 앉을 때 고관절을 눌러서 엉덩이를 걸쳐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임팩트 때 강한 힘으로 헤드가 떨어지게 되는데, 백스윙을 갔다가 손으로 쳐버리게 되면은 지면 반력을 못 차겠죠? 제가 팔로 차는 거하고 지면 반력으로 임팩트가 들어가는 거하고 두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팔로만 들어갔을 때 백스윙 갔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손으로만 차버리게 되면 굉장히 좀 느낌이 좀 안 좋아요. 손맛이 별로 안 좋아요. 몸을 다 쓴 것 같지가 않고 팔로만 쳐지게 되는데, 반대로 지면 반력을 이용하게 되면은, 자, 백스윙 갔다가 앉아만 주고 임팩트 때 땅 펴준다. 백스윙 갔다가 앉아준다. 백. 그대로 이렇게 앉아만 주면은 확실하게 튕겨주면서 임팩트가 들어가지는데, 백스윙 안고 돌아준다. 백스윙 안고 돌아준다. 체중 이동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왼발로 체중이 얼만큼 실려서 돌아준다라든지 그걸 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백 안고 돈다. 이것만 연습 한번 해보세요.